안녕하세요, 아이티스타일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워치 3에서 워치페이스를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 등의 특정 이미지를 사용해 직접 제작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이미지를 워치페이스로 설정하는 방법은 갤럭시의 기본 앱인 갤럭시 웨어러블 앱으로 가셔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워치와 기기가 정상적으로 pairing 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하단의 시계 화면 탭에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다양한 face로 바꿀 수도 있지만 그 왼쪽에 홈 탭을 선택하시고 워치의 컨텐츠 추가 메뉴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이미지를 워치로 복사를 선택하시고 갤러리의 이미지를 골라서 완료 버튼을 클릭하시면 폰에서 워치의 갤러리로 복사가 되고요. 워치의 홈에서 face를 꾹 눌러주시고 휠을 돌려서 My Photo Plus라는 글씨가 보이면 아래의 꾸미기 버튼을 선택하셔서 사진 추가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폰에서 워치로 복사된 이미지를 선택하신 다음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선택한 이미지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으로는 웨어러블 앱에서 간단한 시계의 위치나 텍스트 컬러 설정 외엔 디테일한 연출을 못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우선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미스터 타임이라는 어플을 설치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셨다면 갤럭시 스토어에서 똑같이 미스터 타임을 검색해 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워치 탭에서 워치용 미스터 타임 앱을 설치해줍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한 미스터 타임 앱을 실행하셔서 Next 버튼으로 계속 진행해 주시고요. 내 시계 연결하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시고 기기 종류는 갤럭시 워치를 선택해야겠죠? 웨어러블 앱의 내 시계 화면에서 미스터 타임 아이콘이 이렇게 뜨면서 연결 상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셔서 시계 선택까지 맞춰주시고 앱 권한 설정까지 확인해 주시면 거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하단 오른쪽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워치 스타일을 선택하시면 준비가 로그인이 남았네요. 빠르게 회원가입부터 하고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
간단하게 회원가입까지 완료하시면 정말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선택하시고 전 디지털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우선 상단 배경 탭에서 플러스 모양 아이콘, 올리기 버튼, 권한까지 다 허용을 해주시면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선택을 해주시고요. 위쪽 워치 페이스 적용 화면을 참고하면서 시계 스타일이나 폰트 디자인, 바탕색 설정, 날짜, 요일, 시간 등의 순서까지 디테일하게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우선 저는 디지털 시계 설정 탭에서 검은 배경을 투명도를 약간 줘서 하단으로 위치를 옮겨서 심플하게 연출하는 게 이미지와 어울릴 것 같아서 연출을 해봤습니다. 괜찮은가요? 날짜 탭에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디자인하실 수 있는데요. 아까 만든 디자인에 잘 어울리는 폰트를 찾아서 적용해 주시고 굉장히 다양하죠? 똑같은 방식으로 크기 조절, 위치까지 잡아줍니다. 색상도 이렇게 다 설정할 수가 있고요. 폰트도. 색상 설정할 때는 이미지 배경색이랑 비교해 가시면서 잘 보이면서도 잘 어울리는 촌스럽지 않은 컬러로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날짜에도 배경을 적용해 보니까 아까 만든 디자인이랑 좀 겹치는 것 같아서 취소를 했고요. 오른쪽으로 넘기시다 보면 배터리 잔량도 이렇게 아이콘으로 꾸밀 수가 있어요. 마음에 드는 아이콘을 찾으시고 아까처럼 설정을 하면 되는데, 저는 이미지랑 어울리는 배치를 한번 해보려고 저 에너지바 부분에다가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도록 한번 꾸며봤습니다. 다시 보니까 날짜 표시 방법을 좀 더 심플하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군더더기 없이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죠. 바뀐 설정에 맞춰서 폰트도 더 어울리는 걸로 바꿔줄게요. 폰트가 굉장히 많죠. 하나하나 선택하면서 어울리는 걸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어울릴 것 같아서 색깔도 약간 수정을 해준 다음에 위치도 잘 조정해 주신 다음에 이 정도면 된 것 같죠? 다 만드셨으면 오른쪽 상단에 다음을 선택하시고요. 워치 페이스 제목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체크 버튼을 눌러주시면 광고가 나오죠?
뒷광고 아닙니다. <laughs> 네, 워치로 보내기 기능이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서 스마트워치 버튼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잠시 기다려 주시면 네, 이렇게 자신만의 워치 페이스를 완성했습니다.